베이스요.
네, 베이스죠. 네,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베이스요.
네. 자, 우리가 원하는 염색을 표현을 하려면은 말 그대로 베이스가 깔끔해야 컬러가 깔끔합니다. 하지만 고객님들은 어떻죠? 톤 다운 염색하거나 블랙 염색하거나 이러한 좀 화려한 이력들이 있다 보니까 우리 실무 작업을 엄청나게 방해를 해버리죠. 그러면은 블랙 빼기를 누구나 할 수 있냐? 그건 또 아니에요. 내가 레시피를 알더라도 베이스가 얘가 컨디션이 좋지 않다면은 말 그대로 얘가 그냥, 그냥 끊어져 버리거나 녹아버리거나 이런 일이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안전하게 우리가 작업해주는 것도 물론 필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블랙 빼기를 통해서도 베이스를 최대한 맞춰놓고 그 후에 가장 어두운 레벨 기준으로 희망하는 컬러를 들어가셔야 합니다. 자, 완벽한 베이스. 이 두 가지 사례를 저희가 준비했는데 일단 가로 형태의 얼룩과 세로 형태의 얼룩입니다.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시크릿 투톤 염색, 아니 시크릿 투톤 탈색이죠. 시크릿 투톤 탈색 후에 전체 탈색을 하고 나서 뭔가 전체적으로 좀 one tone으로 탈색을 맞추고 싶다 하고 이렇게 예약을 주셨던 실제 고객님입니다. 그러면은 생각보다 간단하죠. 아래쪽에 탈색이 더 많이 들어갔으니까 위에 쪽에 탈색을 추가적으로 들어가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시크릿 투톤 라인을 최대한 깔끔하게 따낸 후에 어두운 부분만 최대한 탈색으로 명도를 올려놓고 그 후에 아래쪽도 반차가 있거든요. 그런데도 이 시간차 도포를 이용해서 최대한 one make로 작업을 이끌어 나갔던 이 사례입니다. 그 다음,
자, 머리를 보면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전에 세로의 선에 디자인 탈색을 하신 고객님이에요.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전체 균일한 탈색을 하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컬러리스트 혹은 디자이너로서 생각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톤 다운을 했을 때 추후에 tone up을 하기 어렵잖아요. 그것처럼 디자인 탈색을 세로선으로 디자인했을 때 나중에 one tone이 어렵다라는 것을 고객한테 충분히 인지시키고 고객의 플랜에 따라서 디자인 탈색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를 고객과 충분히 상담 후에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경우에는 세로의 선을 꼬리빗으로 정말 한 땀 한 땀 다 찾아내야 됩니다. 너무 작업이 어렵다 보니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것을 고객님하고 잘 의논해서 앞으로의 플랜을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모든 컬러는 완벽한 베이스에서 시작됩니다.
자, 이렇게 다채로운 컬러와 테크닉을 표현하기 위해선 지금까지 저희가 설명드렸던 완벽한 베이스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자, 저희가 이러한 내용을 기반으로 저희도 이렇게 떠들다가 가면은 선생님들이 굉장히 아쉬워하시겠죠. 그래서 저희 샵 선생님들이 총 출동해가지고 모델 작업한 거를 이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저희가 서프라이즈 무대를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환호성 좀 크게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저희가 들어갔다가 나오면은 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첫 번째, 탈색 변수를 억제하라. 우리가 탈색을 하면은 말 그대로 이 이상 반응, 즉 기화현상이나 뭐 발열, 뭐 물로 변하거나 이런 것 때문에 애를 먹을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이 탈색 얼룩이 생기면은 염색 얼룩으로까지 이어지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고객님도 만족을 못하고 저희도 만족을 못하는 일이 생겨버리죠. 그래서 기화현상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죄송합니다. <laughs> 변수 발생을 최소화시키는 안정적인 시술 루틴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들어갈 건데, 이게 이제 기화현상이 생겼던 고객님의 모발 상태거든요. 말 그대로 첫 번째 탈색 때 딱 열 발생 포인트가 보이죠. 이 열을 가만히 방치를 둬버리면은 말 그대로 그냥 얼룩은 계속적으로 생겨버립니다. 저기 밝아진 게 비정상이고 다른 곳이 정상이에요. 그래서 저런 단차를 최대한 우리가 줄여줄 수 있는 방법을 진짜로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큰 무대에 서게 되다 보니까 많이 긴장도 되고 실수도 할까봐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아모스에서 이렇게 미용 다 같이 미용사들이 모이, 모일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근데 많이 떨리는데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기화현상이란 과산화 반응이 일어나는 건데 구리이온 활성으로 인해서 높은 발열과 손상도를 초래하는 이상현상입니다. 그래서 기화현상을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모발을 깨끗이 씻어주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알칼리 샴푸를 사용하면 되는데 아모스에서는 prep 샴푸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고객님이 오셨을 때 샴푸실로 이동해서 prep 샴푸를 모발 위주로 거품을 충분히 내주고 십 분 정도 방치한 이후에 다시 자리로 와서 구리이온 활성을 억제해주는 메탈 디펜서라는 제품을 전체적으로 뿌려줍니다. 그리고 꼭 해주셔야 되는 게 백 퍼센트 건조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이후에 모발에 맞는 탈색제를 선정하여 탈색을 해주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네.
자, 두 번째, 모발에 맞는 제품 선정. 아까 같은 경우에는 누구는 생기고 누구는 안 생길 수 있는 말 그대로 이 약간의 변수와의 확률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알려드릴 내용은 말 그대로 예, 염모, 보통모, 강모에 대해서 탈색 비율을 알려드릴 거예요. 저희는 예, 같은 공간에서 근무를 하지만은 탈색 스타일이 상당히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제 방식과 지니쌤의 방식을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 탈색 방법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안정적이죠. 일단 염모 같은 경우에는 사 점 오 퍼센트 산화제로 일단 출발을 합니다. 왜냐면 모질이 얇기 때문에 이 그 뭐라 그럴까, 확 빠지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다가 진짜 잘못하면 훅 가버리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탈색을 항상 이 강모에 연화제를 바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합니다. 그러면은 좀 이해하기가 쉽죠. 얇은 모발에는 조금 더 이 그 손상모, 극손상모 뭐 이런 식으로 좀 소프트하게 뭐 연화를 보는 것처럼 탈색도 조금 약간 약하게 들어가주고, 그 다음에 보통모와 강모 같은 경우에는 저는 육 퍼센트 산화제로만 예, 사용을 합니다. 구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단 사용을 하진 않지만 이게 꼭 뭐 절대로 쓰지 말아라는 아니고 일단 제 방식은 좀 약간 안정적인 상태에서 장시간 방치 보면서 조금 소프트하게 천천히 빼는 방식을 추구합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탈색을 할 때 일단 리프트를 빠르게 시키고 그 이후에 얼룩이나 발생하는 변수를 컨트롤하자 주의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많은 고객들을 수용하기 위해서는 살롱워크이다 보니 매출과 시간이 비례하잖아요. 그래서 빠른 시술 방식을 하는데 그에 따라서 리스크도 충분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컨트롤 하실 수 있으면 저는 높은 산화제를 권장을 하는 편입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예, 상황별 노하우. 이 상황별 노하우가 어떤 거냐면은 방금까지는 이 탈색에 대한 내용이었다면은 이번 같은 경우에는 탈색을 세척 후에 내가 염색을 바르기 전 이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탈색을 깨끗하게 세척을 하고 났을 때 이 고객님 모발이 약간 얼룩이 져 있거나 혹은 내가 들어가고자 하는 컬러가 정상적으로 표현이 안 될 것 같은 베이스 있죠? 그럼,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노란색 탈색모에 내가 블루 염색을 해야 되는 상황일 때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보라색을 사용을 하시죠. 그런 식으로 이 먼저 선토닝이라는 걸 작업을 해줍니다. 이거를 더 깊게 들어가면 선착법이라고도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선착법이 예전 염색에서는 조금 그 이제 새치퍼거나 아니면 부분적으로 이렇게 조금 들어갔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탈색 시장이 엄청나게 커진 상황에서는 컬러를 일 차적으로 먹여놓고 본 염색 들어가는 것을 의미를 하죠. 그러면은 이런 탈색모에서 사실 이거는 베이스가 밝게 빠졌으니까 뭘 발라도 다 잘 나오지만 이거보다 노란 베이스가 더 강한 상태에서 내가 블루 염모제를 내가 도포를 할 때 안정적으로 블루를 띄우기 위해서는 미리 바이올렛 계열의 염모제로 살짝 토닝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알칼리 산화 염모제와 산화제 비율을 조금 더 늘려도 하나의 방법이고, 그리고 매니큐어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이 보라색 매니큐어도 토닝이 되거든요. 그리고 또 염기성 컬러 있죠, 바이올렛. 그런 걸로도 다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선 토닝은 꼭 보색 목적 때만 쓰냐? 그건 또 아닙니다. 이때 먼저 블루 계열의 컬러로 먼저 살짝 입혀놓고 나서 본 염색 들어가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후 작업에 대해서 진희쌤이 알려줄 겁니다.
자, 제가 설명드릴 부분은 후착법입니다. 후착법의 경우는 메인 염색이 끝난 이후에 균일하지 않은 톤이 발견됐을 때 추가적으로 색을 보충해주는 작업인데요. 이 사진을 봤을 때 뿌리가 높고 밑에 undertone이 많이 있는 상태에서 고객님은 red orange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red orange는 커버력이 좋다 보니까 충분히 커버될 거라고 예상을 했고 염색을 했지만 시간이 한참 뒤에 머리를 봤을 때 뿌리 쪽은 색소가 잘 먹은 걸 볼 수 있지만 undertone이 있던 부분에 색이 잘 표현되지 않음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럴 때 활용하는 것이 후착법입니다. 자, 그래서 부족한 부분에 red orange라는 프리즘 믹스 오렌지 컬러를 덧발라 주었고요. 그 이후에 헹궜을 때 이렇게 완성도 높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네, 그 다음 모발 안정화 때 pH 밸런스, 뭐 보색 샴푸, 버퍼 이런 거 사용하시죠. 그러면 자, 쉽게 생각을 해서 알칼리 산화 염모제, 알칼리입니다. 그 다음 탈색제, 이것도 강 알칼리죠. 그러면 모발 자체가 알칼리 쪽으로 넘어가 있기 때문에 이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등전점을 좀 맞춰주기 위해서 우리가 pH 밸런스 뿌리는 작업을 합니다. 근데 실제로는 펌 시술에 더 많이 쓰이는 건 맞는데 컬러 작업 시에도 유용하게 쓰이죠. 예를 들어서 내가 탈색 작업 시에 의도치 않은 곳에 탈색제가 묻었을 때 그 약을 빨리 닦아내려면은 일단 분무기가 일단 정확하지만은 이 pH를 조금이라도 낮추기 위해서 pH 밸런스를 뿌리기도 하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얘 잠수병으로 비유를 합니다. 자, 수심이 깊은 곳에 사람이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올라올 때는 천천히 감압을 하면서 올라와야 된다고 합니다. 그럼 갑자기 올라와 버리면은 그 잠수병이 생긴대요. 그러면 모발도 강알칼리화 됐던 모발이 갑자기 이 산성화 돼버리면은 모발이 어떨까요? 상당히 내부가 불안정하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물 pH 칠이죠. 그러면 일반 물로 간단하게 세척을 해주고 그 다음에 약산성 계열의 이 보색 샴푸 써주고, 저 같은 경우는 담수 헹굼으로 이 pH 밸런스를 물에다가 좀 뿌려놓고 그걸로 에멀전 약간 토닝하듯이 이런 식으로 주물주물 해주고 나서 그 후에 본 세척을 하면서 모발을 상대적으로 좀 안정화시키는 작업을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저희가 뭐 이론적인
Whenever you call my name, and you'll never let me know. Baby, won't you hold me? Oh, anybody. Whenever you call my name, and you'll never let me know. I need you, I need you.